퍼포즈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보유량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기존에 사고 팔고 사고 팔고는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물량이 늘어났다는 얘기네?
아, 맞아요. 그래서 단타는 계속 쳤지만 계속 물량이 늘어나가지고 물린 적도 있죠.
네네. 단타치다 물리셨어.
음, 이거 보시면 이번 주 보면 이제 월, 화, 수, 목 해가지고 비트코인 개수를 엄청나게 늘렸습니다.
오, 늘려나가고 있네요.
그래서 이번 주 기관 투자자 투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당연히 매수로 다시 전환됐습니다.
아, 아저씨 저점 매수했네. 아, 근데 지금 물렸네, 다시.
네, 맞아요. 다시 샀다가, 샀다가 물렸어.
<laughs> 아, 저번 주에 그 단타 치다 물리더니 이번 주도 단타 치다 물렸네.
음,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퍼포즈가 지금 미친 듯이 사고 있어요.
오.
나머지는 이렇게 보면 판 애들도 많은데, 네, 퍼포즈에서는 열심히 또 샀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팔진 않았네요.
진짜 많이 사서 여기 보라색이 퍼포즈 비트코인 이티에프인데요.
어, 네.
보라색만 왔다 갔다 하죠. 얘네들만 지금 사고 팔고 있어요.
지금 단타 치고 있는 거야. <laughs> 저번 주에 물렸거든요. 이번 주에도 또 물렸어요.
네, 그렇죠.
<laughs> 야, 그 트레이더 바꿔라, 야.
사다 팔았다 너무 많이 한다, 야. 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비트코인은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고요. 이더리움 경우에는 당연히 비트 시장이 안 좋으면, 한마디로 금 시장이 안 좋으면 은이 팔리겠어요? 안 팔리겠어요?
안 팔리죠.
네, 은이 엄청나게 안 좋아요. 그런 것처럼 비트코인이 흔들리면 이더리움이 더 흔들린다 생각하시고 이더리움을 대부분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근데 상승폭으로 따지면 순간 상승폭은 은이 더 훨씬 높아요, 금보다.
그렇죠.
하지만 전체적인 상승폭은 안정적인 건 금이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이 리스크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팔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채굴자 내용 보겠습니다. 채굴자들의 채굴 능력, 해시 레이트는 지금 또 역대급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음,
네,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거기에 누가 일조하고 있냐면 해시, 채굴 금지가 됐었던 중국 다시 돌아와서 채굴 열심히 하고 있고요.
땅굴 파서 채굴하나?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미국에서도 지금 열심히 지금 채굴하고 있어가지고 중국과 미국 양각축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열심히 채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채굴자들의 보유 물량도 지금 지속적으로 여기 보라색입니다.
늘어나고 있네요.
네, 채굴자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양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 보니 채굴자들도 단기적으로 파는 것보다는 나중에 비트코인 가격이 더 오를 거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고래들이 거래소에서 얼마만큼 비트코인을 매집해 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번에도 보라색이 거래소 보유 물량인데요.
네네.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이 적어졌다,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건 그만큼 누군가가 매수해서 개인 지갑으로 넣었다. 그 매수한 주체는 고래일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오, 생각보다 많이 내려왔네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면서 그 라인을 지켜주긴 하지만 중간에 도건이가 지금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넣, 넣었던 것도 일부는 거의 다 빠져나갔네요.
네, 맞아요. 도건 아저씨가 팔았는 것도 고래들이 다 사갔습니다. 그만큼 고래 투자자들, 고래 투자자들도 지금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기관 투자자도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 상황, 여러분들이 굳이 무서워할 필요 없이 잘 들고 계신다면, 장기적으로 보고 계신다면 긍정적인 날, 불장이 꼭 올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